나는 뭘 알아줬으면, 아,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말고 아는 사람이? 야, 음, 넌 뭐야?
아무거나. 야, 방금 말했잖아.
발 큰 거?
아니, 내 마음.
아,
아니, 진짜 얼탱이가 없네. 아니, 진짜 어이가 없네.
난 발, 발 생각밖에 안 나.
<laughs> 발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지, 니.
어. 발? 나 뭐 하지?
진짜 어이가 없네.
난 손할까?
<laughs> 손?
<laughs> 여기 있었지.
<laughs> 미쳤냐, 진짜.
나? 내가 노래방 가서 비와이의 랩을 잘한다는 거.
<laughs> 답변 최고.
진짜 그거, 그건 알아야 된다.
<laughs> 솔직히 그건 온 동네 사람들 알아줘야 된다.
솔직히. 모르면 문제 있다.
<laughs> 오늘 노래방 가나요? 아, 노래방 가고 싶다.
갈까요?
아, 노래방 진짜 가고 싶다. 미친. 노래방 한 판만 때리면 안 돼? 비와이 랩
몇 시, 지금 몇 시야? 응.
열 시.
그래. 아, 지금 말고.
비와이 랩만 한 번 때려줘.
여기서 열 시 반에 뽕 뽑고 나가자.
어?
열 시 반에 나가자.
여, 여기서?
응.
아, 삼십 분에 더, 더 뭐 할 건데?
나랑 할 거 없어?
오케이, 너랑 할 거 개 많아. <laughs> 자, 인터뷰가 끝났어요. 소감이 어떠세요?
소감이.
생각보다 너무 짧게 했어.
생각보다 짧네요. 그 생각이 들어요.
응. 월, 원래는 혜인이랑 했을 때는 진짜 몇 시간 걸렸거든? 뻥 안 치고?
내가 너무,
너가 근데 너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. 그치?
맞아, 난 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.
응. 혜인이 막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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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진짜 별 얘기 다 하고 막.
아, 그런 게 재밌는데. 야, 질문 좀 더 해봐.
오케이. 역질문.
내가?
어.
싫어요.
오케이. 그다음.
그런 거 어렵단 말이에요.
<laughs> 음, 질문? 음. 빙수 좋아하세요?
응?
빙수.
네.
어떤 빙수 제일 좋아해요?
설빙에,
응.
설빙 다 좋아해. 설빙에 치즈 빙수가 있거든?
아,
아니, 그,
더러워. <laughs> 갖다 버려.
아니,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.
<laughs> 어.
모짜렐라 있고 그런 거 아니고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진짜 맛있어.
치즈 큐브 있는 거잖아.
치즈, 그, 치즈 케이크.
응. 아, 치케.
치케 그런 느낌.
오케이.
맛있어, 맛있어.
질문. 나랑 함께 했던 추억 중에 가장 생각나는 것.
그 캐비. 갑자기 캐비 생각났어.
그치.
왜냐하면 요즘 캐비 얘기를 해서 그래.
맞아, 요즘 캐비 갈 거라서. 그때 어떤 게 생각나요?
네가 그 박지훈? <laughs> 걔, 걔한테 반한 거.
지훈 씨? 맞아, 지훈 씨 잊을 수 없어. 솔직히 이름도 지훈 씨 아니잖아.
맞아.
우리가 지어준 거잖아.
어울려.
대박. 대박. 난 그 래시가드 입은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. 진짜 지금도 생각이 나.
좋아. 이제 우리도 이제 누군가한테 그런 사람이 되어보자.
오케이. 음, 또 다른 추억. 가장 재밌었던 순간.
가장 재밌었던 거? 너, 너도 생각해.
오케이.
가장 재밌었던 거?
너무 많아.
그니까.
그냥 생각나는 거 말해주세요.
아니, 근데 뭔지, 그냥 너랑 나랑 웃고 있는 장면이 생각나. 왜 이렇게 언제였지?
<laughs>
일단 너랑 최근에는 그냥 그, 나 종강한 날? 아니, 종강? 시험 끝난 날 놀았던 거 재밌었고.
뭐였어? 아, 그때 건대 가서 재밌었지.
어, 맞아. 아, 근데 너- 너랑 어제? 아니, 몇 언제냐? 이번 일- 일요일 날 논 것도 재밌었어.
아, 우리 대대적인 데이트를 했지.
그러니까. 미션 임파서블 보고 쇼핑도 하고.
개소리야.
아, <laughs> 미션 임파서블 좀 비싸지 않냐? 인. 아니, 인이 들어가잖아. <laughs> 아니, 나 미션 임파서블 안 봤어. 인클.
언년이야?
야, 안 봤어.
언년이야.
안 봤어. 그거 안, 그거 안 봤어, 아직.
언년이야. 오케이. 아직?
인크레더블.
언, 언년이랑 몰라. <laughs> 미쳤네.
아니, 언젠간 볼 거야. 나 톰 크루즈 좋단 말이야.
도란맨. 도란맨 같은.
하나티비에 뜨면 볼 거야, 혼자.
아, 됐고요. <laughs> 지금, 지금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, 임마.
인크레 죽고 싶어? 그날 재밌었고. 아, 뭐 다 재밌었지. 근데 막 한 가지 고르라니까 모르겠다.
맞아. 다 재밌어서 뭔가 고를 수가 없어. 난, 음.
야, 너도 골라, 그러면.
나는 제일 좋은 게 우리가 뭔가 되게, 아, 우리 카페 가서 몇 시에 어디서 만나자 이런 게 아니라, 야, 나와. <laughs> 그래서 약간 탄천에서 얘기하면서 놀거나, 음, 아니면 그 우리 일요일 날 거기 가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그런 거 너무 좋아.
음, 맞아. 맞아, 탄천 좋지. 맞아, 맞아.
그냥 밖에서 벤치에 앉아서 노는 거?
맞아. 너 송도 가면 안 돼.
너 술 취했냐? <laughs> 여러분은 취중 진담을 보고 계십니다.
어? 그래, 안 마셨는데. <laughs> 가면 안 돼.
<laughs>
보내줄게. 엄마, 잘 가라.
우리 일요일 날 끝나고 놀자.
니 라이즈업 가잖아.
가기 전에.
이 일요일날 오긴 해야 된다고.
그러니까 솔직히 널 보기 위해서라도.
맞아.
오케이. 그리고 우리 종현이랑 놀았던 것도 진짜 재밌었어.
그건 약간 사심이 들, 검은 마음이 들어있는 그냥 종현이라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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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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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야.
<laughs> 아, 나도 재밌었어, 근데.
그날 재밌었지. 뭔가 너가 계속 낯가렸다가 갑자기 술 마시니까 둘이 엄청 친해져가지고 나 빼고 놀고.
나 이제 나 별로 안 가려, 뭐.
그치. 다행이다.
그때 약간 침체기였어, 인생에. 사회성 침체.
난 그냥 인생이 침체기였어.
인생 자체가?
연애의 침체기?
아, 그때?
음. 어쨌든 뭐, 둘 다 잘 됐고요.
자, 일 학기, 일 학기 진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
음.
좋아, 고생했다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내가 말했지. 이런 날이 올 거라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어. 근데 또 다시 힘들겠죠. 하지만 또 다시 괜찮아지겠죠.
원래
<laughs> 인생이 그런 거죠.
<laughs> 종현이 봐야 되는데.
맞아. 아, 걔 뭐 수능 끝나면 연락하겠죠.
그 전에 한번 보고 싶은데.
그러니까. 공부해야지. 아, 살, 살찌겠다.
<laughs> 여러분 지금 다 먹고 나서 말한, 엥?
내가 다 먹었어. 잘 먹었어, 연경아.
엥? 컷, 컷. <laughs> 오케이. 어, 연경이 뭐가 제일 보고 싶을 것 같아요?
은경이 뭐? 어,
어, 야, 잠깐만.
은경이 얼, 얼굴?
뭐지? 어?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뭐, 뭐. 아, 그냥 뭐. 어, 그런 게 어딨어요, 그냥.
그런 거 없어요?
그냥, 아니, 아니.
씨들.
없으니까 보고 싶겠죠. 그냥 다.
근데 뭔가 생각을 해봤다?
다.
이래놓고 막, 아, 이제 못 보겠다. 막 애들한테 다 내가 막 이러고 다녀놓고서 막 매주 와가지고, 야, 놀자. 야, 어딨냐. 막 이러면서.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지? <laughs>
와. 그치, 야, 매주 와. 그러니까.
미국 가면? 매주 가자! 매주 유정이가 미국 오자!
제 정 떼야지.
<laughs> 엥? <laughs> 잠깐만. 언제부터 정뗄 예정? 가기 뭐, 한, 일 년 전부터?
몰라, 몰라.
<laughs>
아이, 뭘 정. 아니, 진짜. 나중에 생각하자.
좋아요.
좋아.
이, 이, 영경이한테 할 말 있나요?
다음 질문.
마지막으로?
마지막이야?
어, 마지막 질문이에요.
마지막 질문이야? 음, 야, 인터뷰. 화이팅!
엥? 나한테 할 말이 이거였어?
화이팅, 화이팅!
너무 서운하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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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뭐.
그냥 정 떼자.
아, 뭐, 무슨 말 해야 돼? 어, 사랑해.
오잉? 진짜 찔러버리고 싶어.
아니, 뭐, 무슨 말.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
뭐, 뭐, 뭐. 은우야, 나랑 친구해줘서 고마워.
정 떼자.
<laughs> 왜, 왜, 왜.
떼자. 아, 해봐. 아, <laughs> 꿀꺽 해봐. 아, 꿀꺽. 아, 아우. 방금 넌 코딱지 먹었어. 코딱지 파먹었어.
미쳤네. 아, 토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안녕.
안녕.